오늘은 명령 프롬프트에 단 한 줄의 명령어를 입력하는 것만으로 제조사나 모델에 관계없이 단축키를 누르지 않고도 바이오스에 강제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저는 그동안 델, HP, 삼성, LG 등 다양한 브랜드의 노트북을 사용해 왔는데요. 매번 느끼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윈도우즈를 재설치하거나 특정 설정을 변경하려고 할 때 반드시 바이오스에 들어가야 하는데, 문제는 브랜드마다 바이오스 진입 단축키가 모두 다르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노트북을 사용할 때마다 인터넷에서 해당 모델의 바이오스 진입키를 한참 찾아야 했고 이 과정이 꽤 번거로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번거로움이 사라졌습니다. 명령 프롬프트에서 바이오스 강제 진입 명령어 한 줄만 입력하면 브랜드에 상관없이 단축키 없이 바이오스로 즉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처럼 새로운 노트북을 구매했는데 바이오스 진입 단축키를 몰라서 곤란했던 분들을 위해 명령 프롬프트를 이용한 단축키 없이 바이오스에 강제 진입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오스에 강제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PC의 바이오스 모드가 UEFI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UEFI 바이오스 모드에서만 명령 프롬프트를 통해 단축키 없이 진입이 가능하므로 UEFI가 아니라면 실행되지 않습니다. 네, 컴퓨터의 바이오스 모드가 UEFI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려면 먼저 윈도우 키와 R키를 동시에 눌러서 실행창을 열어주시고요. 실행창이 열리면 이 텍스트 입력란에 msinfo32라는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이 명령어는 윈도우즈 시스템 정보 도구를 즉시 실행해서 현재 PC의 하드웨어와 펌웨어 설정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입력을 마쳤다면 아래쪽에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시스템 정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정보창이 열리면 오른쪽 세부 항목에서 바이오스 모드를 찾아 해당 값을 확인해 봅니다. 해당 값이 UEFI로 표시되어 있다면 명령 프롬프트를 통해 단축키 없이 바이오스에 진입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것입니다. 대부분의 최신 PC와 노트북은 기본적으로 UEFI 모드를 사용하고 있으니 값이 UEFI라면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만약 바이오스 모드 값이 UEFI가 아닌 레거시로 표시가 되어 있다면 명령 프롬프트를 이용한 단축키 없이 바이오스 강제 진입 방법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레거시 바이오스 모드는 오래된 PC나 구형 OS에서 주로 사용되고 UEFI 바이오스 모드는 최신 PC, 최신 OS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이제 바이오스 강제 진입에 필요한 명령어를 복사를 해야 하는데요. 이 명령어를 복사할 수 있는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 윈도우 시작 버튼 오른쪽에 검색 아이콘을 클릭 후 cmd라고 입력을 하면 검색 결과로 명령 프롬프트가 뜨는데 이 명령 프롬프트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줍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된 명령 프롬프트 창에 복사해둔 바이오스 강제 진입 명령어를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명령어는 윈도우를 즉시 재부팅하면서 UEFI 펌웨어 설정 화면, 즉 바이오스 화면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명령어 실행 후에는 바로 재부팅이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작업 내용을 저장하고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미리 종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령어 실행 후에는 곧바로 컴퓨터가 종료 절차에 들어가며 이어서 자동으로 재부팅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먼저 제조사 로고와 함께 재부팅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잠시 후 단축키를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바이오스 설정 화면이 열리며 강제 진입이 완료가 됩니다. 이 방식은 HP, 델, 삼성, LG 등 대부분의 PC에서 UEFI 모드 환경이라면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부팅 시 제조사별로 다른 바이오스 진입키를 외우거나 반복해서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곧바로 바이오스 메뉴에 접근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오늘은 HP, 델, 삼성, LG 등 다양한 브랜드의 PC와 노트북에서 브랜드와 모델에 상관없이 명령 프롬프트에 바이오스 강제 진입 명령어를 입력해서 손쉽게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바이오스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각 제조사별로 다른 진입 단축키를 알아야 하고 부팅 시점에 정확한 타이밍에 키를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특히 새로운 노트북을 구매했거나 오랜만에 바이오스에 들어가려고 할 때는 진입키를 헷갈리거나 놓쳐서 재부팅을 반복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소개한 방법은 이러한 불편을 완전히 해결해줍니다. 단 한 줄의 명령어만 입력하면 별도의 단축키 입력이나 타이밍을 맞출 필요 없이 재부팅과 동시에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강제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부팅 순서를 손쉽게 변경하시거나 하드웨어 관련 세부 설정을 조정하고 윈도우 포맷 및 재설치 작업까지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스 진입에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꼭 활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